폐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. 다만 기적의 음식이라는 표현은 과장된 면이 있고 건강은 여러 요인의 조합에 따라 결정됩니다. 폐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1. 마늘. 마늘은 항염증 및 항균 특성을 가지고 있어 폐 건강에 좋습니다. 2. 녹차. 녹차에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염증을 줄이고 폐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3. 사과. 사과에는 비타민C와 섬유질이 풍부하며 폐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항산화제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4. 생강. 생강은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어 폐와 호흡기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5. 강황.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이 있어 폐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6. 올리브 오일. 올리브 오일은 항염증 효과가 있어 폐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7. 녹황색 채소 시금치, 케일, 브로콜리와 같은 채소는 비타민, 미네랄, 항산화제가 풍부해 폐 건강에 좋습니다. 8. 견과류와 씨앗류 아몬드, 호두, 아마씨 등에는 항염증 특성을 가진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외에도 충분한 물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이 폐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.